그럴 때 그 옆에서 많이 듣고 배우고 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편찬위원장에서는 뭐냐면 우리 사십 개 파가 이상 넘잖아요. 거기에 책임자를 빨리 알아서 책임자하고 통화가 돼야 돼요. 그리고 교정, 그래야만이 교정이 그 사람들이 와서 이게 예를 들어 우리 큰 집에 현판공파가 다 보냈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아무리 저런 사람도 몰라. 현판공파 몰라. 현판공파 책임자가 올라와서 같이 보면서 쭉 교정하면서 이게 그 책임자를 빨리 저 해서 한번 모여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사십 개
모이든가
책임자 다 선정이 됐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파별로 다 있어요. 다 와야 되는.
파별로 다 해놨어요.
그게 그게 뭐예요?
합의가 됐네.
예, 파별로 다 파별 파별.
여기서 아이 얘기
아니 얘, 얘, 얘기 들어보면 얘기
예, 예, 예,
들어봐.
말씀 들어보면 안 돼.
예.
병만 씨가 앞으로 만들가 병만 씨가 빨리 그것을 가지고 그 한 대로 뭐 무슨 현판공파 먼저 하라고 해서 한 것이 아니고 먼저 된 회사부터 먼저 된 파부터 불러서 하나하나 매겨 가야 돼.
예, 그럼요. 그럼요.
나중에 정리할 때는 현판공파부터 이제 이렇게 나가지만 그것을 지금 다 모르고 있잖아요.
그럼요. 예, 예.
어?
그래서, 예.
그래야만이지 여기서는 정리만 하는 거지. 최종적인 정리만 하는 거지. 각 파에 오는 것은 아무도 몰라.
일단 오늘,
내 말이 그 말이라.
그래서
예, 예, 예.
옛날에는 수단유사가 있었기 때문에 수단유사가 자동으로 가져올 놈만 여기에 정담유사, 여기에서 지금 편찬 이유들은
수당이사가 겸해서 했지만.
알았어요.
정담유사라.
제가 긴급하게 합니다.
그러면
아까 지금 이제 이, 그 선정을 하는데 선정 끝나기도 전에 자꾸 다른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그 총회장님이 아까 누구누구 지명했어요. 그러면 그것이 가부를 결정해서 그걸 결정한 다음에 해야지 자꾸 중구난방으로
예, 예. 그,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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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같은 인원을
얘기하니까 오늘 저녁 내 얘기해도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선정을 지금 회장님이 인원을 다 속속들이 다 파악해서 누구누구가 어, 적당하다고 지금 선임을 했어. 그러면 그것을 가부 결정을 하고 넘어가야지. 중국 오늘 저녁 내 얘기해 보셔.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우선 회장님이 아까 정했어. 정한 것을 가부로 정해요. 지금.
그걸 정하기 전에.
아이고 참말로. 무슨 얘기야.